절대로 시비르 갖다가 하지 마세요. 때려야 돼 무조건. 잠깐, 영상 보기 전에 계약 하나 합시다. 짜릿짜릿해! 시비르는 이제 스킬 찍는 법, 보통 1레벨 Q를 찍어요. 왜냐면 어쨌든 마순팔 싸우면서 딜교환하는 애는 Q 던진 다음 평타 치는 게 좋단 말이야. 가장 좋아 이게 효율이. 그래서 1레벨 Q 찍는데 W 찍어도 상관없어요. 치명적 속도를 들 경우에는 무조건 W. 근데 아니면 Q 찍고 2레벨에는 내 라인을 강하게 밀 거면은 W 찍어도 되는데 웬만하면 시드 찍는 게 좀 안정적이죠. 그리고 다시 Q를 찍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어쨌든 어둠의 수확이고 부메랑 던져서 딜교하는 거라 라인이 푸시가 된 상황에서는 굳이 W를 찍을 필요가 없어요. 근데 라인 푸시가 안 되는 경우에는 W 찍어서 밀어야겠죠. 웬만하면 Q. 그리고 만약에 W 찍는 경우에는 3레벨에는 Q를 안 써요. 1레벨 Q를 3레벨 쓰는 거는 완전 마나 손해. 그 다음에 Q 선마하고 시드 선마, W 선마 해도 되는데 쓸 일이 거의 없어요. 시드 찍는 게 나아. 왜냐 한 번 찍을 때마다 보이죠? 쿨감 2.8초씩 떨어지는 거, 2.773초씩 떨어지잖아. 엄청 크거든요 이게. 마나 획득량도 올라가고. 룬은 어둠의 수확, 피해맛, 사냥의 징표, 굶주린 사냥꾼. 여기서 바꿔도 되는 거는 여기 밑에 두 개. 요거는 아무거나, 이 세 번째 건 아무거나 들어도 상관없고, 굶주린 사냥꾼은 사실 궁극의 그걸로 바꿔도 돼요. 궁쿨 줄여주는 거. 궁 많이 쓰고 싶으면. 근데 그럼 흡혈이 진짜 아예 안 돼. 이 굶주린 사냥꾼을 들고도 충전형 포션은 무조건 사야 돼. 라인 유지력이 떨어져서. 그리고 바꿔도 되는 거는 아예 정밀 쪽으로 가도 돼요. 치명적 속도 들고 침착이나 뭐 승전보 같은 거 들어주고, 그 다음에 뭐 민첩함이나 피피끼 들어주고, 요쪽으로 가도 돼요. 상황에 따라서. 근데 기본적으로 어둠의 수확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마나순환 팔찌, 깨달음. 마순팔은 이제 쿨 될 때마다 부메랑 던져서 돌려주는 건데, 마순팔 쿨이 돌지도 않았는데 부메랑 던져서 마나를 다 깎아 먹었다. 그럼 시비르 하지 마세요. 그럴 거면. 시비르는 처음에 연운을 사간다? 그래도 마나가 그렇게 충분하지가 않아. 부메랑을 다 맞출 수 없단 말이야 기본적으로. 그래서 마순팔을 잘 돌려주는 게 가장 중요한 거. 그리고 그 다음 깨달음을 들어주는데 스킬 가속 때문에 드는 건데 굳이 깨달음 안 들고 딴 거 들어도 돼요. 뭐 진짜 내가 주문 자격 들어도 되고, 부메랑 잘 맞출 자신 있으면은, 아니 뭐 절대 집중 들어도 되고, 뭐 기민함 들어도 되고 상관없어 이쪽은. 보조룬에 침착 들어가지고 그 정밀 들어가지고 침착 들고 뭐 핏빛길 드는 거 괜찮아요. 취향이야 취향. 근데 이제 내가 이렇게 말하는 거는 내 취향을 말해주는 거야. 왜냐면 내 강의니까. 근데 님들 취향이 있으면 이건 바꿔 상관없어요. 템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것도 취향이야. 내가 롱 소드 시작을 해도 돼. 그냥 수학의 낫 시작을 해야 돼. 진짜 수학의 낫으로 시작해가지고 그냥 파밍만 하고 돌아와도 돼요. 대신 mana가 좀 딸릴 거야. 라인전을 이길 자신이 있으면. 내가 평타를 좀 많이 때려야 되는 상대가 그런 조합 같다. 그럼 도란검 해도 되고, 아니면 롱 소드 든 다음에 충전형 포션 미리 탄 다음에 굴려도 되고요. 롱 소드 사면 충전 포션 스타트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연운에 포션 두 개 사가지고 이제 스타트하는 게 가장 좋다. 그리고 이제 꿀팁 하나 주자면은 여기서 연운을 사잖아요. 그리고 와드를 사지 않아도 라인을 여기까지 나가게 되면은 이쪽을 지날 때 와드가 자동으로 사져요. 그래서 굳이 여기서 와드를 살 필요가 없이 요즘에는 포션까지 사지잖아. 그러니까 요것만 사서 나가면 돼요. 그냥 와드를 살 필요 없이. 이건 짤막한 팁이고, 그 다음에 템 올리는 건 마나문에 올리고, 신발은 무조건 쿨감심에 올리고, 드락사르 여기까지 고정. 그리고 나는 여기까지 고정이라고 생각해요. 밤의 끝자락까지. 여기서 탱커 있으면 세릴다 가는 거고, 내가 딜 하고 싶으면은 정수약탈자나 징수의 총 가는 건데, 딱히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은 무조건 밤의 끝자락. 그 다음은 정하는 거야. 여기서부터는 내가 뭘 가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 이 세 개까지는 고정인데 여기서부터는 내가 상대 보고 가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내 초보자분들한테 웬만하면 템을 진짜 이거 가라라고 정해주고 싶은데 여기서부터는 보고 가야 돼. 갈 수 있는 템을 굳이 꼽아주자면은 멜모셔스 AP 많으면은, 그리고 상대 방어템 많이 가면 세릴다. 내가 딜을 더 올리고 싶으면 징수나 정수, 그리고 내가 안 죽고 싶으면은 수호천사, 그리고 상대방의 쉴드가 많으면은 독사의 송곳니. 여기까지 딱. 그리고 팁 하나 주자면은 이거 짤막한 팁인데, 상대가 이렇게 있잖아요.
관리된 당신은 골든이.
그럼 부메랑을 보통 최장거리에서 던지잖아, 이렇게. 그죠? 보통 이렇게 던지잖아요. 그리고 라인전을 할 때 어떻게 던지냐면은 그냥 상대가 가만히 서 있을 때 던지잖아.
이거나 먹어라!
근데 Q를 가장 잘 맞추는 팁이 뭔지 알아요? Q를 가장 잘 맞추는 팁은 라인전 하고 있을 때 상대방이 딜교하러 들어오는 때 던지는 거예요.
이미 죽어 있는데
상대방이 나한테 딜교하러 들어올 때 있어. 그럼 시비르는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평타로 받아치기가 힘들어. 그래서 상대방이 들어올 때 Q를 던지면은 들어오는 무빙을 하느라 옆으로 못 피해요. 그럼 무조건 들어가는 게 맞는단 말이야. 그리고 상대가 움직이는 쪽으로 같이 움직이면서 평 W를 하면은 들어오는 애들 상대로는 딜교환을 무조건 이겨요. 그게 시비르가 라인을 밀어야 되는 이유야. 라인을 밀게 되면은 상대방이 시비르의 푸시력을 따라갈 수 없으니까 시비르를 때리러 와. 그때 내가 평타를 치는 게 아니라 부메랑을 선으로 던져놓고 싸우면은 무조건 이긴다는 거지. 이 정도면은 시비르로 플래티넘에서 다이아는 무조건 가지.
이래야 돈이 되거든.
지금 꿀챔이라. 시비르는 뭐 강의할 게 있습니까? 얘는 부메랑 그냥 겁나 던지면 되지.
해야겠.
시비르는 되게 쉬워. 그냥 마순팔마다 Q를 날리는데 이제 Q 날리는 타이밍이 중요하겠죠? 언제 날릴 것인가. 일단 1렙 때 마순팔 때마다 날리는 게 첫 번째인데 더 중요한 타이밍이 뭐냐. 나 더블 찍을 거야. 2렙 때 쓰면 안 돼. 2렙 때 막 쓰면은 mana가 딸려요. 왜냐면은 부메랑이 어쨌든 레벨이 1렙짜리잖아요. 그럼 3렙 때 하나 더 찍고 날리는 게 좋겠죠? 같은 mana 대비 데미지면은. 근데 3렙 때 만약에 내가 W를 찍었다? 그럼 당연히 Q를 좀 덜 날리는 게 좋겠죠? 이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마순팔 돌 때 무조건 맞추는 이런 각! 이런 각 때는 날리는데 웬만하면 mana를 아껴 써야 되니까. 저는 지금 3렙 때 웬만하면은
숨어보시지.
3렙 때 웬만하면 지금 부메랑을 찍을 거예요. 계속 poking 할 거라서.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 너무 아쉬운데? 뭐야 얘. 뭔데 왜 그래 왜 그래? 한번 해볼래? 이거? 누가 너 부메랑 피하면 네가 이기는 거야. 부메랑 피하면 네가 이기는 거야. 해볼래? 안 할 거야? 아, 이걸 안 하네. 너 혹시 안 하려고 하면서 여기 있냐?
없네요. 집에 갈게요. 시비르는 진짜 날먹챔이거든요. 요즘 뜨고 있는 또 핑률도 되게 올랐고 요즘 뜨고 있는 어둠의 수확 시비르인데 이거는 진짜 완전 날먹챔이에요. 내가 라인 푸시 가지고 굳이다 이러면은 치속 들어도 돼요. 치속으로 라인 밀면서 가도 돼요. 어차피 세니까. 3렙 때 이게 어차피 Q가 주딜이니까 3렙 때 굳이 이제 W를 안 찍어도 된다는 거. 굳이 W 막 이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찍을 필요가 없는데 막 억지로 찍더라고 이게.
이기는 게 내
이거는 뭐 역갱 제대로 들어갔죠. 이거는 설계해가지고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부메랑 못 맞출 수도 있다. 한번 심혈 기울여서 던져볼게. 야 그냥 빼자 이거. 나 미니언 너무 많아서. 나 미니언한테 죽는다. 안돼. 아니 좀만 기다려봐. 나 다시 갈게. 다시 갈게. 다시 갈게.
이거나
오케이. 야 근데 완벽하게 역갱을 받아친 거 아니었습니까 방금? 싸움 자체가? 왜 싸움이 이렇게 힘겹게 이루어진 거야? 아니 먹지마! 이 새끼가 대포를 먹으면 어떡해! 킬도 먹고 대포도 먹고. 아니 방금 완벽한 싸움 아니었나? 역갱 받아친 거? 왜 이렇게 됐지 싸움이? 전 알고 있어요. 왜냐? 시비르는 기본적으로 이제 맞딜 구도가 나오면 약해요. 그리고 충전형 포션 웬만하면 사세요. 다른 원딜이랑 다르게 흡혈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충전형 포션 사가지고 피관리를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초반에 강한 교전을 유도하는 거는 안 좋아요. 그런 거는 카이사 같은 애들이 좋은 거고, 얘는 poking으로 피를 좀 깎고 시작해야 되는데 방금 너무 생으로 시작했잖아요. 피를 안 깎고. 그게 이기기 힘든 요인이 된 거죠. 완벽하게 싸웠는데도 불구하고.
숨어보시지. 노력은 인정해주지.
피 많이 깎았죠.
돈벌이에
이거 되게 많이 깎은 건데 이거. 노틸 있으면 그랩 맞추면 한 방에 죽일 수 있을 정도로 피 깎은 건데. 아니, 시야를 안 잡고 로밍 가니까 죽지 임마.
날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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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물러서시다.
내가 당했다. 도망가, 도망가. 야, 이거 오바지. 씨 새끼들. 제대로 빨았죠? 방금 내가 왜 했냐면은 우리 팀들이 위에서 내려오고 있어서 겁줘가지고 못 지나가게 하려고. 아 근데 너무 팀들끼리 다 해먹는다. 아니 설계는 내가 다 했는데, 아니 강의 방송인데 무슨 되게 허무하게 자꾸 돌아가네. 아 이거 설계 제가 한 겁니다 님들. 제가 님들한테 이 설계하는 걸 알려준 거예요. 방금 같은 거 되게 중요해. 이게 야매로 강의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방금 팀들이 지금 제드하고 이블린 위쪽에 내려오고 있을 때 내가 Q로 poking해가지고 애들 피를 깎아준 다음에 애들 스펠까지 다 빼고 궁 킨 다음에 겁을 줬잖아. 오지마 이 새끼들아. 우와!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애들이 실제로 아 뭐야 11을 왜 궁 쓰고 왜 왔다 갔다 그러지 뭐가 있나 이러고 아래로 내려오려다가 무빙이 막혀가지고 살짝 뒷무빙을 해. 그 살짝 뒷무빙 한 게 플래시 거리만큼의 거리를 만들어요. 그래서 쟤는 못 도망가는 거야. 거기다 내가 물려주기까지 해가지고 타워까지 따라왔잖아. 이러니까 제드하고 이블린 다 잡은 거지. 얘네가 만약에 그냥 나를 무시하고 일로 빠졌으면은 그냥 아무도 안 죽는 거야. 근데 제가 그렇게 만든 거예요 방금. 무빙 하나도 안 막히고 다 안 무빙 쳤다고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통할 수도 있다는 거지. 내가 워 이렇게 했을 때 궁 키고. 아니 웃기잖아. 시비르가 와가지고 궁을 키면은 무서울 수 있잖아. 그럼 나도 모르게 뒷무빙 할 수 있거든. 근데 쟤네가 강심장인 거지. 원래 시비르의 라인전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원래는 시비르 라인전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부메랑 던지면서 강한 압박을 하면서 피깍해주고 타워 먹어주고 궁 갔다가 합류해주고, 그래서 교전 자체가 같은 머릿수로 교전을 하는 게 아니라,
볼카 맞은 거 좀 웃기긴 했어도 석현이 말이 맞긴 맞지 키키키키윽.
내가 라인을 먼저 밀어놓고 빨리 합류하는 그런 유리한 교전을 하는 건데, 피를 깎아놓고 이렇게 계속 튕기는 부메랑하고 poking으로 피를 깎아놓고 위에 싸움이 나면 먼저 합류해서 유리한 싸움을 하는 건데, 그거 좀 이상하게 흘러갔죠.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운 좋으면 딸 수도 있고. 부메랑 자체가 제가 지금 딜템이 안 올라가 있잖아요. 미포보다 템이 안 좋아 나. 미포는 지금 1100원짜리 신발에다 절정의 화살까지 올라갔거든.
전력은 잠시
너네가 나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마.
노력은 인정해주지.
일로와!
내 사막에 와서 내 주머니 채워보시지.
방금은 돌아오는 부메랑을 이제 플래시로 맞춰준 거죠. 그리고 저는 2렙 때 쉴드를 올릴게요. 이거는 제가 그라가스 플래시를 예측을 하려고 한 건 아니에요, 사실. <laughs> 사실 양심적으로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어떻게 예측이 됐네요. 원래 기본적인 운영은 라인 밀고 견제를 하는데, 어떤 견제를 하냐, 집중 가장 중요한 건데, 라인을 밀어놓고 견제를 하는데 타워를 때리면서 견제하면 안 돼. 어떻게 견제해야 되냐면은 갱이 와도 안 죽을 정도의 거리를 두고 나서 부메랑만 던져야 돼. 그래서 정글러가 왔을 때 쉴드하고 궁극기를 이용해가지고 갱을 안 당하는 선에서 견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견제한 다음에 라인 오면은 튕기는 부메랑 갖다 튕기면서 딜 주고 또 부메랑 던지고, 그러다 정글 보이면은 그때 타워 조금 먹고, 이 정도 하고 위쪽에서 싸움 나면 궁극기 써가지고 백업 가고, 이게 주지. 라인전 조금 유리하다고 앞에 가가지고 막 평타질하고 막 타워 먹겠다 타워 때리다 죽지 말고. 그리고 저는 무조건 두 번째 쉴드 선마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쉴드 쿨이 굉장히 많이 줄어요. 하나 찍을 때마다 2초에서 3초씩 준단 말이야.
조심해. 내가 올려다본
미니언 오기 전에 미리 한번 던져주고 쿨 돌려야 되니까. 또 속았네 이거. 핫! 힐! 아! 피했어야 되는데. 아, 이 새끼 자꾸 Q로. 아, 이거 Q 맞고 나서. 아, 이 새끼 잘하네. 트페 페이크 좋네. 역시 플래티넘 2야. 어? 라인전 끝나면 미드 가가지고 그냥 Q만 던지면 끝이지 뭐. 절대로 11을 갖다가 평타 치려고 하지 마세요. Q만 때려야 돼 무조건. 일단 어시를 줘 이렇게.
궁 막 쓰세요 님들. 11호 궁은 진짜 아낄 필요가 없어. 그냥 막 써도 돼 그냥. 왜 막 써도 되냐면은 11호 궁을 왜 막 써도 되냐면은 진짜 정확한 근거가 있어요. 이게 또 그냥 막 쓰라고 하면은 아 진짜 막 써도 되는 거야? 어떡해 이럴 수도 있잖아. 정확한 근거가 있어요. 11호 궁은 그냥 우리 팀이 보통 이제 이렇게 킬각을 노리러 들어갈 때 이제 11호 궁을 쓰는 거잖아. 근데 그렇게 해서 못 잡아도 돼. 왜냐면은 11호 궁을 킴으로써 땅 따먹기를 할 수가 있어요. 뭔 소리냐면은 11 궁을 킴으로써 상대를 따라가고 상대는 빠지잖아. 그럼 그만큼 땅을 따먹는 거야. 그럼 그만큼 시야가 잡아지는 거야. 이해가세요? 그리고 스킬 가속템 많이 가가지고 쿨도 짧아요. 벌써 70초야.
조심해. 노력은 인정해줘.
시도는 좋았으나
그녀들의 일은
아유 부메랑 맞았으면 갔는데.
물러서실까?
아니 방금은 속은 게 아니라 제가 두 번을 페이크 했잖아. 만년서리에다가 Q까지. 아 페이크 존나 오지네 진짜. 너무 페이크 많이 주는데 쟤? 그리고 내가 좀 궁을 진짜 막 쓰고 싶다. 아 난 진짜 궁 편하게 진짜 막 쓰고 싶어. 지금만 해도 쿨감이 58초잖아. 근데 요거를 40초까지 내려가지고 진짜 궁을 진짜 그냥 일반 스킬 쓰듯이 쓰고 싶다. 그러면은 밤의 끝자락 올리지 말고 세릴다 같이 스킬 가속 붙어있는 거 있잖아요. 세릴다, 그리고 또 뭐 붙어있어요? 뭐 정수에도 붙어있죠. 정수 약탈자. 그리고 또 뭐에 붙어있어? 하여튼 스킬 가속 붙어있는 거, 그림자검, 뭐 이렇게 스킬 가속 붙어있는 템을 가도 돼요. 근데 저는 그렇게 스킬 가속을 올리는 것보다는 안정적으로, 그냥 안정적으로 이렇게 밤의 끝자락 가면은 진짜 안정적으로 부메랑 던지면서 라인 푸시하고 시야 먹고 다 할 수 있어요. 절대 안 물려. 쿨감이 이제 제한이 없어요. 지금 41%죠? 예전엔 40% 제한 걸렸는데 지금 벌써 41%죠? 그럼 여기서 더 올리면은 60%까지 갈 수 있단 말이야.
너는 내놔.
잘 죽지도 않고 물려도. 어떤 용도로 쓰는 걸 보여줄 거냐면은 이 타워를 밀잖아요. 이게 저 티어에서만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티어면 어디까지냐, 플레 한 3, 2, 2? 거기까지 통하는 건데 뭐 할 거냐면은 타워를 밀 때 아니 노티라고 내가 미드에 서 있어. 그리고 이제 상대에는 뭐 트페하고 미포가 서 있어. 그러면은 2대2잖아. 그럼 타워를 못 밀잖아요. 혹은 그라가스까지 서 있을 수도 있어요. 타워를 못 밀잖아. 그때 이제 타워를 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궁 키고 겁주면 돼. <laughs> 아니 내가 말해놓고 웃긴데 아 진짜 통해요 이거. 보여줄게요 내가. 쉴드 지금 5개 찍으니까 5초죠. 쉴드가 밤끝으로 맞고 쉴드로 맞고 또 쉴드가 또 돌아. 어우 야 무라마 뜨니까 딜이 와 말이 됩니까 이게?
여기 내 밥을 내 사막에 와서 내 주머니 채워보시지. 한 발 더 나와! 채워보시지.
야, 노티라 좀 빠지면서 <laughs> 싸워라 이 새끼. 상남자 니가 세트야? 좀 빠져라 좀.
무딘 무슨 꼴이 날.
봐봐, 지금 아무도 없죠? 어? 겁을 주는 거야 이렇게. 어? 이 개. 야! 어? 봤어요? 다 빼는 거? 한 명밖에 없는데? 예? 절대 나르 텔 때문이 아니, 나르란다. 갱플 텔 때문이 아니에요. 방금 뭔가 뒤쪽에 숨어있는 무언가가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빠진 거지 상대가. 어? 이렇게 타워하고 억제기를 취했습니다. 예? 이게 약팔이가 아니에요 이게. 아 진짜 통해요 이거. 드락사르의 스킬 가속 신화 효과에다가 스킬 가속 10까지 해가지고 아마 궁쿨이 40초 초반대로 내려갈 거예요. 거기다가 shield cool time은 4초대로 갈 거야. 그러니까 쉴드로 한번 맞고 감끝으로 맞고 쉴드 쿨이 또 돌아서 또 막아요. 그리고 플래시를 한번 산 다음에 쉴드 또 써. 그 정도로 생존력이 좋다. 근데 이거는 바람용을 먹어서 쿨이 더 짧은 거구나. 47초인데요 궁쿨이? 이거 이런 것도 그냥 궁 쓰고 그냥 달리면은 뚫리거든요 그냥. 이게 지금 인원이 없어가지고 뚫린 건데 방금은 원래 그냥 뚫려요 궁 쓰고 달리면. 이거 많이 안 하더라고. 이거 다이아까지 통해요 이거. 다이아까지. 안 믿기겠지만. 와, 튕기는 부메랑 딜이 장난이 아니다. 봐봐요, 지금 막으러 오지 애들이. 아, 뭐야. 아, 들어가면 내가 못하잖아 이거를.
권력은 잠시일 뿐.
아 뭐야, 들어가려다 말아 자꾸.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니 야! 아니 들어갈 거면 들어가지 왜 들어가려다 말냐. 들어가자 말냐. 그래 사람 존나 헷갈리게. 나 니가 타워 맞길래 타워 맞는 줄 알고 들어갔더니 갑자기 빠져나오면 어떡해. 존나 그림자로 날 농락하네. 상대로 농락해야지 날 농락하면 어떡해. 그리고 킥킥거리고 있네. 존나 열받게. 맞다, 방금 내가 말한 거 있잖아. 궁 쓰고 이제 타워 미는 거. 이게 1차 타워 2차 타워에서 통해요. 근데 님들 지고 있을 때 하면 안 돼요. 지고 있을 때 <laughs> 석현이 언니 여기서 궁 쓰고 달려가면은 상대가 다 쫄아서 빼가지고 <laughs> 이러면서 바로 그냥 배치기 풀 그냥 바로 뒤지는 거야 그냥. 상황 봐가면서 하세요. 비슷비슷할 때 하는 게 좋아요. 비슷비슷할 때. 혹은 이기고 있거나 조금 이기고 있을 때 굴리거나 아니면은 비슷비슷할 땐 통해. 왜냐면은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이, 대부분의 유저들이 다 겁이 많아. 자기가 게임을 만드는 애들보다는 상대가 던질 때까지 기다리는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부실골에서 게임이 금방 안 끝나는 거야. 3, 40분 가잖아. 위쪽은 게임이 빨리 끝나요. 다들 playmaker들이거든. 그래서 상대가 뭘 만들려고 하면은 구워 먹으려고 일단 빠지고 본단 말이야. 습관성 뒷무빙 증후군이라고 하죠. 그거를 부실골풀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는 증상이에요. 그래서 잘 통해 거기는. 도로 갈게, 도로 가.
자, 장전을 완료했군.
아니 멋있게 잡으려고. 그 옛날 그 일본 사무라이들 나오는 그런 거 보면은 막 원피스 같은 데 조로가 이제 딱 뒤돌아가지고 칼집에 딱 넣을 때 피 터지는 그런 걸 연상시키려고 일부러 상대를 지나가면서 가면서 부메랑을 확 뒤로 던져가지고 딱 딱 잡으려고 했는데 세네 미포가.